시온을 건설하시는 주. 주의 종들이 시온의 돌들을 즐거워하며 그의 티끌도 은혜를 받나이다. 이에 뭇 나라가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며 이 땅의 모든 왕들이 주의 영광을 경외하리니 여호와께서 시온을 건설하시고 그의 영광 중에 나타나셨음이라. 자녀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완전합니다. 우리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셔서 더 이상 죄와 사망의 종노릇 하는 자가 아닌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천국 시민권을 얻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주님의 보호와 인도함 가운데 상한 우리의 영혼을 치료하고 회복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완전한 구원 계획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렇게 회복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 즉 인간의 원래 창조된 모습과 존재 이유를 온전히 회복하시는 것이 구원 계획의 완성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하나님은 주께 회개하며 그의 은혜를 사모하는 자들의 삶에 더 큰 은혜를 베푸시고 무너졌던 삶을 새롭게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을 건설하시고 그의 영광 중에 나타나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떻게 시온을 건설하실까요? 주의 종들이 시온의 돌들을 즐거워하며 그의 티끌도 은혜를 받나이다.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인도하신 모든 삶 속에 그 어떤 것도 버릴 것이 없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도리어 모든 것을 통해 굳건한 믿음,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감사와 찬양을 얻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라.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내게 허락하신 모든 것이 버릴 것 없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구원의 일임을 보게 하옵소서.
참 아름다운 곳이라 주님의 세계는 정말로 내가 나갔고 솔직할 수 있는 곳, 조금이라도 내 의라 말할 수 없는 이곳, 이곳은 바로 주님의 세계라. 세상은 항상 말하네 그 길이 아니라고. 꼭 뛰고 온 길이 있는데 왜 힘들게 사냐고. 단순한 선택조차 내게 버겁기만 한 곳. 그래도 나는 주님만 따르리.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 주 찬송하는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더 깊도다. 더 깊도다. 나는 계속 걸어갑니다. 수없이 넘어져도 사람들의 방향과는 조금 다르다 해도 내가 가는 길이 주가 가르쳐준 길이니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주님의 세계라.